원더독스의 쓰라린 첫 번째 패배입니다.
예, 기분이 좋지 않고 어, 좀 속상하기도 하고. 서브 사이사이 서브 정면 때리지 말라 그랬잖아. 사이사이 사이사이 사이사이. 야! 야, 명아 왜 그러냐 진짜? 낮은 블로킹 있잖아. 사정없이 공이 때려야 돼.
이 세트를 가져갑니다.
프로의 벽은 조금 높기는 했습니다.
네.
저희가 준비했던 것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런 것도 좀 잘 못 보여준 것 같아서 당연히 답답한 면도 있었고요. 선수였으면 내가 조금 더 앞장서서 한 발 더 뛰고 뭔가 해내려고 하는 것들이 있었을 텐데 이게 감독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
이게 이게 더 힘든 것 같아.
아니, 왜 이렇게 힘들어요?
김 감독, 이게 더 힘든 것 같아.
네?
이게 더 힘든 것 같아.
왜요, 왜요?
어? 게임하는데.
아.
그렇게.
뭔가 더 많은 걸 좀 도움을 주고 싶은데 못 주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들어서 하...